볼링이 불법이었던 시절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천삼백 년대 영국의 왕 에드워드 삼 세는 심각하게 걱정했습니다. 백성들이 볼링만 하고 활쏘기 연습을 안 하면 어쩌지? 나라가 위험하다고 판단한 왕은 볼링을 불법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. 오백 년 후 미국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집니다. 십구 세기 미국 볼링장은 도박의 온상이 되었고 천팔백사십일 년 코네티컷주는 구핀 볼링을 금지합니다. 하지만 법률의 전문가들은 재치 있게 생각했죠.
하나, 둘, 셋에서 아홉 개까지는 불법이라고? 그럼 열 개로 하면 되잖아.
이렇게 해서 열 핀 볼링이 탄생했습니다. 그 결과 불법을 피하려던 편법이 전 세계 볼링의 표준이 되었습니다. 때로는 편법이 혁신을 낳는다. 지금 여러분이 즐기는 열 핀 볼링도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.